안녕하세요. 어, 수원FC 주장을 맡고 있는 이한샘 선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개막전이 이제 제주랑 음, 그런 경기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음, 일월서부터 태국 전지훈련 그리고 제주도 훈련까지 그렇게 마치고 이제 준비를 했었는데 어, 되게 힘든 어, 상황 때문에 어, 코로나 이런 부분 때문에 어, 좀 많이 미뤄졌잖아요. 그래서 좀 선수들이 좀 많이 지치고 어, 준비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많이 어, 좋은 모습 보이려고 했었는데 음, 오히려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 저희 팀은 상당히 시간적으로 어, 더욱더 좋은 팀으로서 발전할 수 있었던 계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힘든 부분이 있었지만 어, 되게 그 시간 동안 더욱더 코칭 스태프, 뭐 감독님, 선수들, 뭐 저희 지원 스태프까지 해서 조금 더 어, 한 팀으로 원팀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 저희가 지금 다섯 경기를 했지만 어, 저희 팀이 삼 연승을 할 거라는 거는 사실 처음부터 뭐 생각을 하고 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그저 저희는 이제 어떻게 보면 새로 오신 감독님, 김동인 감독님 비롯해서 어, 코칭 스태프, 뭐 지원 스태프, 뭐 저희 선수단, 이 선수단이나 다 선생님들이랑 같이 좀 태국서부터 사실 좀 강도 높은 훈련을 많이 했었거든요. 정말 입에 단내가 날 정도로 정말 힘들게 준비를 했는데 저희 팀이 이런 색깔을 가지게 될지를 몰랐던 거잖아요. 항상 준비를 해왔던 거고. 근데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힘들게 준비한 만큼 또 코로나 때문에 또 시간적인 여유도 생겼었고 어, 막상 시즌이 딱 시작을 되니까 그 저희가 이때까지 힘들게 준비했던 부분들이 사실 어, 완벽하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음, 감독님이랑 코칭 스태프에서 원하는 저희 팀 색깔이 조금 입혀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이런 좋은 성적을 지금 가지고 가고 있고 어, 주장으로서는 딱히 뭐 제가 나서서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 선수단이나 감독님, 코치님 이렇게 해서 음, 매 경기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음, 중간에서 음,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걸 또 믿고 또 저에게 이런 임무를 주신 감독님이나 뭐 코칭 스태프, 또 저희 선수단들이 되게 음, 아직까지는 되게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저, 제 입장에서 되게 다행이라 생각이 들어요. 네. 완벽하지는 않지만 이제 앞으로 저희는 더 좋아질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요. 어, 저희가 감독님이나 코칭 스태프에서 원하는 축구 스타일, 음, 예를 들어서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저희가 아무래도 다 느꼈었지만 어, 저도 언론을 통해서 많이 봤어요. 근데 저도 뛰면서 느꼈던 게 음, 조직력, 약간 선수 열한 명 이 안에서 같이 이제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수비 시에도 그렇고 공격 시에도 그렇고 되게 동계훈련 때 되게 그게 안 됐었어요. 사실 너무 힘들고 아, 되게 아 이게 될까? 이게 너무 좀 라인을 많이 up down 하는 부분도 있어서 사실 저는 이제 수비수로서 좀 부담이 사실 됐었었는데 어 그래도 막상 이렇게 저희가 준비한 대로 실전에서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어느 정도 아 이게 되게 상대편을 좀 많이 괴롭힐 수도 있고 아 이게 되는구나라는 걸 좀 느끼기 시작한 순간부터는 어, 수비적인 면에서는 상당히 음, 힘을 얻고 있고 아직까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음, 수비적인 부분에서는 아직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어, 밖에 못 보여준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잘 준비를 해서 수비적인 면에서는 준비를 할 거고 공격적인 면에서는 뭐 말하지 않더라도 요즘 너무 어, 안병준 선수나 마사 선수나 또 말로니 선수 너무 자기 위치에서 최선을 다해주고 있고 되게 저희 수원에프씨라는 팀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어, 최전방에서 되게 어, 아주 좋은 플레이와 득점을 해주고 있어서 어, 주장으로서도 그렇지만 수비수 입장으로서도 상당히 어, 공격수들한테는 딱히 뭐 되게 해줄 말이 없어요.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어, 공격적인 면에서는 되게 한 팔, 구십 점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 생각이 들고 어, 많이 기대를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어. 올해 저희 축구는 약간 거미줄 축구다. 이제 그게 한마디로 거미줄 되게 끈끈하잖아요. 이게 하나라도 또 끊어져 버리면 이게 없어지듯이 올해 저희 팀 색깔이 제가 생각했었을 때는 약간 거미줄처럼 좀 끈끈하고 좀 같이 이렇게 어느 한쪽으로 가면 이게 같이 땡겨오고 어느 한쪽으로 가면 또 땡겨오고 이런 식으로 축구가 감독님, 코치님들이 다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을 좀 믿고 따라가는 게 상당히 수비, 수비 입장에서는 어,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어, 아까 말씀드린 전환점이 됐다라기보다는 음, 저희가 믿고 그 전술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음, 같이 서로 많이 소통을 했다라는 게 태국서부터 지금까지 거의 한 사, 오 개월 정도를 계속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훈련 나가면 계속 이제 저희는 조직적인 훈련을 많이 생각을 하고 있어서 좀 코치님과 저희 수비들에 대한 어, 소통이 어, 좋았지 않았나. 그래서 앞으로도 더 어, 서로 좀 많이 소통을 해서 음, 수비적으로는 더 단단한 팀이 될 수 있도록 네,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태국에서 이제 감독님께서 이제 주장이라는 이제 직책을 맡겨주셨을 때 어, 근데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사실. 이제 저도 나이가 어린 나이가 아니고 어, 어떻게 하면은 음, 중간에서 선수나 어, 코칭 스태프 감독님 중간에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되게 뭐 노트에도 적어보고 이렇게 해봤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음, 제가 어느 선수단들한테만 좋은 사람이 될 수도 없는 거고 감독 코치님들한테만 좋은 선수가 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태국 같은 데 가면 이제 현지 음식이다 보니까 좀 그런 거라든지 얘기가 나오면 별거 아니지만 이제 그런 걸 가지고도 이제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놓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떠한 좀 감독 코치님들 좀 많이 좀 당황하실 수도 있었는데, 제가 가가지고 이제 선수단 이런 게 좀 필요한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다행스럽게도 감독님 코치님들은 또 거기에 대해서도 그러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좋은 또 방법을 제시를 해주시고, 감독님 코치님들이 이제 원하시는 그런 이제 어떤 소통에 대해서는 또 선수단에 대해서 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하면 좀 더 선수들이 음 좀, 좀 더 받아들이고 조금 더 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지라는 그런 고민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올해는 저도 제 자신을 좀 많이 내려놨다 그래야 되나? 좀 스스로가 제가 하고 싶은 것보다는 우선 팀적으로 좀 더 중간에서 좀 제가 가교 역할을 좀 잘 하려고는 하고 있는데 음, 아직까지 많이 좀 부족한 것 같고, 그래서 음, 좀 그런 이제 역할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많이 감독님이나 코치님 그리고 이제 부주장 뭐 유민이, 뭐 준영이도 있고 서로 같이 이렇게 어떤 조그만 거라도 같이 얘기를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위에 코치 형들도 있고, 그래서 같이 하려고 하는 좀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을 음, 많이 신경을 쓰고 네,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그 한 경기가 항상 중요하죠. 항상 소중하고 그 경기를 나가기 위해서 저희가 그 일주일 동안의 훈련 속에서의 경쟁도 있어야 될 거고, 또 그 안에서에 대한 또 감독님, 코치님에 대한 선택을 받기 위해서 그 준비하는 과정 자체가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어, 물론 축소가 돼서 이제 매 경기가 중요하지만 이제 저희가 해야 할 플레이에 대해서 저희 팀이 가지고 가야 될 그 색깔에 대해서 선수들이 조금 더 이해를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신경을 쓰고 많이 공부도 좀 하고, 어떻게 보면은 저희는 이제 어떤 스트레스라는 게 그런 한 경기를 준비하면서 가, 어, 과정에서 가지고 오는 스트레스라는 게 있는데, 그런 스트레스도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좋은 쪽으로 멘탈 관리도 잘 하면서 이런 준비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감독님이 태국 전지훈련에서 숫자 이를 적으셨어요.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 가고 있는 숫자 이 위인데 이제 저희가 지금 삼 위잖아요. 근데 올 시즌은 좀 더 어떠한 시즌보다는 그 한 경기를 위해서 음, 정말 집중하고 정말 어떠한 스트레스도 좀 받- 받으면서 어떠한 좀 더 집중력이 좀 더 필요한 그런 매 경기가 되지 않을까. 주장으로서 그러한 부분을 선수들에게 인식을 시켜주고 운동장에서 더 좀 싫은 말도 할 때도 있고 좀 소리도 쳐야 되는 부분도 있고 하지만 팀적으로 좀 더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 음, 그러는 거니까 선수들이 좀 그런 부분은 좀 잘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좋은, 음, 좋은 팀이 되려면 저희가 매 경기 정말 후회 없이 준비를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그 이제 부천전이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고비였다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그 경기도 저희가 일주일 사이에 세 경기를 치러야 되는 경기 중에 두 경기는 이겼고 이제 마지막 한 경기 이제 이 경기만 잘만 해놓으면 또 쉴 수 있는 시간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 개인적으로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을 했었을 때는. 그래서 선수는 되게 최선을 다했고 그 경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물론 준비 과정 되게 좋았고 하지만 뭐 경기에서 패는 했지만 음, 그때 당시엔 되게 아쉽고 라카 분위기도 사실 많이 처져 있었고 했지만 어떻게 보면 항상 좋을 수는 없, 없으니까 항상 이기는 경기에도 보완해야 될 점이 나오는데 또 이렇게 저희가 또 삼 승, 삼 연승을 또 하고 뭐 다섯 경기 삼 승 이 패를 했지만 좋은 페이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음, 지금 여기서 중요한 건 부천전에서는 아쉽게 패를 했고 음, 선수들이 많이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었지만 저는 이 다섯 경기에 또 이제 있고 이제 앞으로에 대한 또 이제는 매주 경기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저희 플레이에 대한 자신감이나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음, 잘만 준비를 한다면 저희가 K리그 투에서 그렇게 뭐 얕잡을 팀도 없고 저희가 뭐 무서워할 팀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팀 선수들만 준비만 잘 된다면 음, 매 경기 저희가 원하는 음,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오히려 아쉬움은 남지만 더 기대가 되는 더 그런 부분이 저는 음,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근데 다섯 경기를 딱 해보고 이제 딱 쉬면서 생각이 들었던 게, 아, 이제 우리가 이제는 서로가 말하지 않더라도 우리 팀 선수들이 경기장 안에서 뭘 해야 되고, 이제 개인적인 플레이에 대해서는 이제 각자 개개인적으로 준비를 하는 거지만 팀적으로 조직적으로 우리가 같이 수비적으로 공격적으로 같이 움직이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 이제는 우리가 뭐 굳이 얘기하지 않더라도 이게 서로가 잘 소통이 되고 잘 되는구나 이런 걸 딱 느꼈어요. 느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제주전이 더 기대가 되고, 사실 제주는 음, 작년에 강등에 내려왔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되게 기업 구단으로서 좋은 선수들 많이 보유를 하고 있고 또 어떤 지원적인 거, 뭐 재정적인 것도 상당히 뭐 좋은 팀이지만 축구는 음, 그런 부분으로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음, 저희 수원이라는 팀이 올 시즌 준비했던 부분 저희는 또 냉정하게 또 음, 집중력 있게 준비를 또 잘해서 음, 제주라는 팀에 당연히 이기러 가는 거지만 이기기 위해서 가는 것보단 저희가 하고, 하고자 하는 플레이에 대해서 준비 과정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매 훈련 때 저희 팀 선수들 음, 잘 준비만 되면 가서 저희가 원하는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듭니다.